자, 한국사 2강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굉장히 현타가 왔어요. 오늘 유독 강의가 잘 안 돼. 지금 벌써 5번째거든. 근데 심지어 전에 건 녹화를 안 하고 강의를 했어. 기록이 없어. 그래서 선생님 좀 너무 텐션이 지금 좀 약간 떨어졌어요. 선생님 계속 행성수술을 할지도 몰라요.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 뭔가 꼬였어. 그래서 지금 계속 강의를 다시 찍고 있어. 5번째. 같은 강의를. 말이 좀 꼬이는 거, 그리고 말이 좀 안 들어가는 거 여러분 좀 이해해 주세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울 것은 사림의 성장과 붕당의 형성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건 조선 건국과 기틀을 다졌던 걸 배웠어요. 기틀은 주로 정치가 어떻게 구성되었었고 지방이 어떻게 나뉘어져 있으며 관리를 어떻게 선발했는지 정도 봤어요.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 놓은 제도들을 도대체 어떤 정치 세력이 운영해 갔는지를 봐야 돼요. 알겠죠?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정치 세력의 등장입니다. 조선 초기 훈구파와 사림이 등장을 해요. 그럼 갑자기 왜 뜬금없이 훈구파와 사림이지? 라는 생각이 들까? 여기서 이제 훈구파는 누구냐면 바로 세조의 즉위를 도와 공을 세운 이들을 훈구파라고 하는데, 이 무슨 말이냐면, 자, 하나씩 설명할게요. 자, 원래 이제 훈구파는 이제 두 파가 있는데, 예, 너무 어려운 내용이니까 하나만 얘기할게요. 자, 세조의 즉위를 도와 공을 세운 이들을 누구라고 부르면 공신이라고 불러요. 자, 세조가 계유정난을 통해 왕이 됩니다. 왕. 그래서 이 계유정난을 도와준 사람들을 공신이라고 해요. 공신. 그래서 이 공신들이 주로 훈구파의 구성원이에요. 여기에 플러스 누가 있냐면 조선 건국 세력. 알겠죠? 그래서 얘네를 훈구파라고 불러요. 근데 얘네가 권력남용과 막대한 재산 축적하면서 부정부패를 저지르죠. 근데 얘네가 이렇게 권력을 가질 수 있었던 내용은 뭐냐면, 얘네는 약간 고려 문벌귀족과 비슷해요. 자, 왕실과 결혼하고 이 공신이라는 직책을 이용해서 자신들만의, 자신의 가문만의 정권을 만들어가기 시작해요. 약간 폐쇄적인 집단이에요, 훈구파는. 알겠죠? 그에 비해 사림은 자, 조선 건국에 참여하지 않았던 온건파 신진사대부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관직에 진출하지 않고 성리학 연구에 힘쓴 사족들, 지방 신진사대부를 얘기해. 그래서 약간 이 사람들 학자 중심이 학자들. 학자 스타일이야. 얘는 정치권이고. 알겠죠? 그러면서 이 지방 사림들이 추구했던 목표예요. 이건 목표. 왕도 정치를 추구하고 향촌 질서의 확립을 추구한다는 거야. 향촌은 뭐냐면 성리학적 질서 안에서 이루어지는 백성들의 지방 행정구역. 부목군현 그 밑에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조선의 이상사회가 꿈꿔지는, 알겠죠? 힘들다. 아무튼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있던 사림들을 성종 때 훈구파를 견제하기에 삼사에 진출시킵니다. 자, 훈구파는 공신이고 건국 세력이야. 그래 보니까 그리고 되게 오래전부터 계속 영의정, 우의정 가문이 한 가문 아니면 두 가문 아니면 세 가문에서 계속 정승을 배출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왕보다 셌어. 그러니까 성종은 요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야. 그래서 훈구파를 견제하기에 삼사에 사림을 등용하는데 이 삼사 선생님 지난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언론기관이라고 했어요. 언론기관. 자, 왕을 견제하고 관리들도 견제하는. 그래서 잘잘못을 따져대는 정말 바른 신하들만 있는 곳이 삼사예요. 알겠죠? 그래서 훈구파 이런 부정부패를 비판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훈구파가 화가 났죠. 훈구파와 사림의 대결이 심화되기 시작하면서 사림 세력이 화를 받는 사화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사화는 총 4번 있어요. 4번. 자, 어떠한 사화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화의 발생 배경은 삼사에 진출한 사림 세력의 훈구파 공격이 거세지면서 훈구파가 이 일을 갈았던 거야. 그리고 성종이 죽자마자 연산군이 즉위하는데 연산군을 통해서 훈구파의 거센 공격으로 사화가 발생합니다. 연산군 때만 두 차례가 발생하고, 그러나 다시 또 중종 때 조광조의 급진적 개혁 때문에 사화가 발생합니다. 자, 중종 때 이제 연산군 때 사림이 또 우수수 갈려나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또 중종이 왕이 되니까 사림 세력의 힘이 약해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연산군은 중종 반정 때문에 왕에서 밀려나요. 그러면서 중종은 원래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는데 훈구파가 얘를 왕으로 세우면서 왕권이 이때 또 다시 약해져. 왕권이 이때 또 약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또 사림 세력을 등용해가지고 개혁을 통해서 훈구파를 견제하려고 했는데 너무 급진적이다 보니까 훈구파가 또 사화를 통해서 조광조와 사화들을 몰아내요. 그리고 또 하나 명종 때 한번 발생을 합니다. 사화가. 그래서 총 4번의 사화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4번의 사화가 이렇게 있는데 이 4번의 사화의 원인, 순서는 여러분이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숙제예요, 숙제. 자, 아무튼 4번의 사화를 통해 사림 세력이 몰락 수준까지 가지만 몰락하지 않아요. 끝까지 살아남아서 선조 때 정권을 장악합니다. 이 선조 때 정권을 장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거예요. 서원과 향약을 기반으로 향촌사에서 꾸준히 세력을 확대했다는 거예요. 자, 사림은 지방사족이야, 지방사족. 그리고 주로 서원에서 형성이 됩니다. 붕당이 형성되는 것도 서원에서 형성이 되는데, 서원이라는 것은 같은 학문, 같은 뜻을 추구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공부하고 유교적 성현들에게 제사 지내는 약간 그런 학원 같은 개념이거든. 학원이나 약간 교회 같은 개념인데, 아니 교회 같은 개념이 아니라 약간 이제 학원 같은 개념인데, 그 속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사림 세력들이 중앙 정계로 올라가고 있던 거야. 그에 반면에 훈구는 가문이잖아. 그리고 또 하나, 이 사화 때 훈구파도 되게 많이 갈려나가요. 그러면서 점점 훈구는 요런 서원과 향약은 없어. 가문이야. 그러니까 서원과 향약이 없는 훈구 가문은 몰락하고 선조 때 사림이 정권을 잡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이 좀 너무 어려웠다, 나 이해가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선생님한테 다시 개인적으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마스크 좀 벗고 할게. 다섯 번째 되니까 입에서 아우 힘들어 죽겠다 씨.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림이 형성되면서 붕당이 형성이 되는데, 우리는 붕당이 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붕당은 학문적, 정치적 입장을 같이하여 하는 사람들끼리 결집을 형성한 세력이에요. 학연지연이 모여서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조선 정치에는 붕당이 조정을 분열시킨다고 서로 싸우니까 금지했는데, 선조 때 붕당이 형성되고 이이가의 상소가 받아들여지면서 기본적인 정치 형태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분열이 너무나도 눈에 뻔히 보이는데 왜 이의 상소가 받아들여졌을까? 이이가 뭐라고 말했으면 이렇게 말했어요. 붕당 자체를 금하기보다, 붕당은 어차피 생겨날 수밖에 없어. 공부하는 게 철학마다 다 다르니까. 그래서 붕당 자체를 금하기보다는 소인배들, 여기서 말하는 소인배들은 뭐냐면 유교적 국가이기 때문에 이 유교에서 가장 천시 여기는 건 이익을 추구하는 거야. 이익을 추구하면 안 돼. 유교에서는 성인 군자가 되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은 소인배들이야. 그러면 유교를 공부한 애들은 소인배야 성인이야? 유교를 공부한 애들은 성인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었던 거야. 그래서 소인배들이 당을 형성하지 못하게 하고 성인들, 유교를 열심히 공부한 군자들이 당을 만들면 분열이고 나쁜 짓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는 붕당의 순기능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붕당이 형성이 된 건 결국엔 분열 때문이에요. 자, 보자. 조선 처음에 붕당이 형성이 되었던 건 기성사림과 신진사림 간의 대결이에요. 기성사림은 뭐냐면 사화를 다 겪고도 살아남은 사림들. 사화를 다 겪고도 살아남은 사람들. 그러니까 훈구파와 싸웠던 사람들. 아니면 훈구파 때부터 있었던 사람들. 신진사림은 선조 때 등장한 신입들. 원래 있던 사람, 신입들 간의 대결이 일어나요. 얘네 왜 대결이 일어나냐면, 자, 아직도 조금 남아있던 훈구파를 처벌하기 위해서 서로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신진사림에서 기성사림한테 얘기해. 야, 사화를 겪고도 살아남은 너네들은 훈구파랑 같이 짝짝꿍한 거 아니냐. 그럼 너네 정치하면 안 되지. 니네는 부패한 거잖아. 이렇게 신진사림이 또 기성사림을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서로 분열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분열이 심화됐던 게 뭐냐면 바로 이조전랑 자리 때문에 대결이 심화되기 시작합니다. 요 이조전랑이란 자리는 뭐냐면 인사권을 가진 자리인데, 자, 관직에 임명시키는 자리예요. 이조전랑이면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3, 4에 누구 넣어야 되는데 얘 넣어야겠다. 이럴 수 있는 자리야. 그러다 보니까 기성사림이 이조전랑이면 기성사림 애들만 쓰는 거고, 신진사림이 이조전랑 가지면 신진사림 애들만 쓰는 거야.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거 가지려고 아주 박터지게 싸워요. 그러다 보니까 기성사림 중심의 서인으로, 신진사림 중심의 동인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근데 또 이게 서인 동인이 불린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자, 이때 당시 기성사림의 대빵은 누구냐면 심의겸이에요. 심의겸. 근데 얘가 어디 살았냐면 서쪽 살았어. 그리고 신진사림의 중심은 김효원인데 얘는 어디 살았었냐? 동쪽 살았어. 그래서 서쪽을 사는 심의겸을 중심으로 모인 기성사림은 서인으로 부르고, 김효원, 동쪽 사는 신진사림 중심의 사람들은 동인이라고 불렀어. 이름은 별거 아니에요. 하지만 기성사림 대 신진사림으로 붕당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도 붕당의 장단점은 있겠죠. 일단 붕당의 장점은 상호 비판과 견제가 가능하다는 거야.
여러 자기의 그 학문적 경향, 정치적 입장에 따라 많은 당이 세워지게 되면서 서로 비판하기도 하고 견제하면서 독재를 맡게 돼요. 독재. 알겠죠? 그러면 이상하잖아. 조선은 왕이 있는데 독재가 이미 독재 아니냐. 근데 이제 조선시대의 왕은 왕이 혼자 모든 걸 결정할 수는 없었어요. 왕권과 신권의 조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왕이 뭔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자기가 뭔가 일을 하기 위해선 신하들과 상의를 해야 됐었어. 신하들과 회의를 했어야 됐단 말이야. 그럼 그 회의 과정에서 왕한테 아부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 왕한테 비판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 왕과는 그 자기만의 의견을 갖고 있는 애들 여러 애들이 모이면서 공론을 형성하게 돼요. 공론. 알겠죠? 그리고 또 그 과정 속에서 지방 사족들의 의견까지도 받아들여지게 돼요. 왜냐면 붕당이라는 것은 정치적 입장과 학문적 입장이 같은 애들끼리 모여서 붕당을 만든 거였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서인이야. 근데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들끼리만 모인 게 아니라 저쪽 지방에 우리랑 같은 뜻을 같이 하고 있는 애들도 있어. 정치를 하진 않지만. 그래서 얘네 의견까지도 정치에 반영이 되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단점은 뭐냐면 관직이 제한되다 보니까 아까 같이 이조전랑 자리 가지고 싸우기도 하고 우리가 권력을 잡기 위해서 권력 다툼이 나타나면서 좀 안 좋은 점이 생겨나게 됩니다. 뭐 이거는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수많은 붕당이 나와요. 여러분이 이 붕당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되게 많아. 뭐 동인, 서인, 노론, 소론, 북인, 나인, 대북, 북인 뭐 이렇게 되게 많은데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붕당이 신진사림과 기성사림 간의 대결로 인해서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졌다는 것까지 방금 배웠어요. 그래서 얘네가 이조전랑 자리 가지고 오지게 박터지게 싸웠죠. 박터지게 싸우는 과정 가운데서 서인이 집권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이 서인이 이조전랑 자리 꿰차고 서인이 동인보다 셌다라는 거지. 근데 서인이 집권하면서 동인을 핍박하기 시작해요. 핍박. 그래서 많은 동인들이 죽어. 이때 약간 서인의 대장이 좀 심하게 동인들을 죽이거든. 그러고 나서 서인이 몰락하고 동인이 집권을 합니다. 동인이 집권을 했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겠어? 서인들한테 복수해야지. 근데 복수를 하냐, 복수하지 말고 화해하냐로 두 개가 나뉘어요. 또 동인이. 그게 복수하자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북인이에요. 북인. 복수해야지. 당하고만 있겠냐? 아, 그래도 붕당에 좋은 기능을 하기 위해선 서인도 남겨놓고 우리 같이 얘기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남인이에요. 얘네는 급진, 얘네는 온건. 급진이라기보다는 강경파라고 얘기하죠. 강경파. 알겠죠? 그런 상황 속에서 목소리 큰 북인이 정권을 잡았는데, 북인이 정권을 잡았는데 이 북인도 또 두 개로 나뉘어요.
대북과 소북으로. 나뉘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선조 이후에 왕이 될 사람을 가지고 광해군이 왕이 되냐 영창대군이 왕이 되냐 요거 가지고 싸워요. 그래서 대북은 광해군을 지지하고 소북은 영창대군을 지지하면서 서로 싸우다가 결국 왕이 누가 돼? 광해군이 왕이 되면서 소북은 몰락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상황에서 광해군과 대북이 힘을 합쳤잖아. 그리고 아직 남인 조금 있고 서인 조금 남아있는 상태야. 그런 상황에서 광해군과 대북을 몰아내고 정권을 잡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서인이 중심이 됐던 인조반정이에요. 인조반정을 인해서 광해군과 대북이 몰락하게 되고 그러면서 북인은 몰락하고 서인 중심의 서인과 남인이 남게 되는 붕당 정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뭐지 뭐 예송 논쟁이니 뭐니 하면서 노론 소론 그 다음에 벽파 시파 막 이렇게 쭉 나와요. 그 다음에 서인 남인이 또 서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 근데 오늘 배우는 건 여기까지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직 어렵지 않아요. 동인 서인으로 처음 나뉘어졌고 그거 가지고 동인이 싸우고 서인이 싸우다가 마지막에 동인이 집권했고, 그래서 동인이 서인을 어떻게 할까라는 얘기를 가지고 북인 남인으로 나뉘었고, 그 과정에서 왕의 자리를 두고 북인이 또 나뉘어졌고, 그 자리에서 광해군과 대북이 왕이 됐다가 인조반정에서 북인은 다 사라지고 서인과 남인이 있는 그런 상태로 남겼다라는 것까지 우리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것들은 간단해요. 자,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했다. 사림이라는 정치 세력. 그래서 이 사람들이 훈구파와 싸우고 그래서 네 번의 사화를 거쳤지만 향약과 서원을 통해서 부활했고, 그리고 선조 이후에 정권을 장악했는데 이 사람들이 분화되었다. 붕당이 형성되면서 이 상황까지 왔다까지 배웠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건 뭐냐면 이제 붕당이 또 어떻게 발전됐는지는 그 이후에 배울게요. 다음 시간에는 조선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자, 아까 우리 숙제 있었어요. 숙제가 뭐냐면, 자, 사화의 네 가지 원인. 네 가지의 네 번의 사화가 일어났는데 각 사화의 원인과 순서를 적어서 카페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해야 할 일은 자기평가서랑 숙제 두 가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드디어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